아로 동식입니다.
중앙 도착.
이전 피킹 강의 영상에서 제가 쓰는 피킹법을 사용할 때 상대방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짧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
핑 농사, 핑 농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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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사.
예, 괴물이죠?
Holy shit.
여기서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나가는 모습이고요.
와, 나 수건포 봐버렸다.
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.
칼질 하려다가.
와, 개 아깝다.
네, 천천히 다시 한번 봐보시면 헤드가 처음에는 앉은 위치에서 나가다가 대각선 오른쪽 위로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건 제가 괴물이 쳐서 죽었지만 제대로 각 잡고 피킹을 한다면 상대방이 엄청 잡기 어려운 피킹이 되겠죠? 다들 열심히 연습해서 피킹 빡고수가 되어봅시다. 그럼 행복한 하루 되시고 수고링!
와, 근데.